자, 이번 시간에는 분수와 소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수가 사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죠. 그죠? 자, 분수와 소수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자, 봅시다. 우리가 어, 지금 보면 십분의 일이다, 열 개 중에 하나다. 이것을 우리가 소수로 바꾸면요, 영 점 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십분의 이다. 십분의 이는 뭡니까? 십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영 점 일이 두 개 있는 걸 우리가 어떻게 표시했죠? 영 점 이다 이렇게 표시했죠. 자, 그런 식으로 한다면 십분의 구는 어떻게 표현하면 됩니까? 얘는 영 점 구다. 즉 영 점 일이 아홉 개 있다. 십분의 일이 아홉 개 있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자, 또 보면 백분의 일, 백분의 일. 자, 얘는 어떻게 표시하냐면 소수는요, 영 점 영일, 백분의 일, 백이죠. 그죠? 하나, 둘, 여기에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백분의 일 되겠습니까? 영 점 영일. 자, 그럼 백분의 이는 뭡니까? 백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거죠. 즉 영 점 영일이 두 개 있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면 영 점 영이다 이렇게 표현되죠. 자, 얘는요, 백분의 만약에 십삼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영 점 백분의 일이 열세 개 있다. 이 뜻은 영 점 영일이 열세 개 있다는 표시는 어떻게 하면 영 점 영일이 열세 개 있다면 열세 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영 점 영일이 열세 개 이렇게 쓰고요. 자, 이건 어떻게 쓸까요? 백분의 구십구는 어떻게 쓸까요? 구십구는 얘는 백분의 일이 아흔아홉 개, 즉 영 점 영일이 아흔아홉 개. 어떻게 쓴다고요? 영 점 구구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쓴다. 자, 만약에 천분의 일이면 어떻게 될까요? 천분의 일. 천분의 일이다. 그러면요, 영 점 영영 하나 둘 셋 하나 둘 영의 개수만큼입니다. 일 이렇게 되겠죠. 이게 천분의 일이에요. 알겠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천분의, 요건 어떻게 써요? 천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거죠. 즉 천분의 일이 영 점 영영일이니까 영 점 영영일이 두 개 있다. 그러면 요거만 바꾸면 되죠. 영 점 영영이. 자, 이렇게 가서 천분의 만약에 십, 십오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영 점 영일오. 어쨌든 하나, 둘, 세 개면 요거 세 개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십오. 자, 만약에 천분의 오백칠십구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천분의 일이 오백칠십구 개 있는 거거든요. 영 점 영일이 오백구십, 오백칠십구 개가 있으니까 얘는 영 오 칠 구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영 점 영일이, 이 말은 영 점 영영일이 몇 개다? 오백칠십구 개. 이 말은 뭐다? 영 점 영영일이 열다섯 개. 얘는 무슨 말입니까? 영 점 영영일이 꼴랑 두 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분수를 소수로 바꿀 때는요, 반드시 뭡니까? 얘는 십, 분모가요? 백, 천, 만, 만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일은. 자, 만은 영 점, 자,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죠? 네 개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써야 돼요. 영 점 영영, 영 점 영영영일. 자, 만약에 만분의 이면 어떻게 될까요? 만분의 이다. 그러면 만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거죠? 그러면 만분의 일이 두 개 또는 영 점 영영영일이 두 개. 그럼 얘는 영 점 영영영 여기서부터 바꾸는 것은 두 개. 만약에 얘가 오면 다섯 개. 만약에 열한 개면 어떻게 됩니까? 열한 개 여기로 들어와야 돼요. 열한 개. 만약에 백한 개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여기서부터 들어와야죠. 그죠? 백한 개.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만약에 만분의 구구구구, 구천구백구십구. 얘는 어떻게 됩니까? 영 점, 여기서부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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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쓴다. 자, 분수를 소수로 바꾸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분모가 십이나 백이나 천이나 만이나 십만이나 이렇게 돼야지 소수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소수로 바꾸는데 이런 거는 그러면 어떻게 바꾸나요? 라고 하는데요. 자, 예를 들면요. 거기서 오분의 일이다. 얘는 어떻게 바꾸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우리가 분모와 분자에 똑같은 걸 곱해도 분수는 바뀌지 않죠. 그럼 얘가 십으로만 바꿀 수 있나요? 오를 어떤 뭐 곱하면 십이 되나요? 이죠. 그죠? 그럼 똑같이 뭐죠? 여기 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십분의 이가 돼서 얘는 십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거니까 영 점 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또 한번 보면요. 만약에 이와 사분의 일이다 한다면요. 자, 얘는 이 더하기 사분의 일이거든요. 그렇죠. 이 더하기 사분의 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 자연수는요. 자, 대분수에서 요거는 그냥 빼고요. 요거만 지금 소수로 바꾸면 되거든요. 자, 얘는 보세요. 분모를 사분의 일인데 분모를 십으로 바꿀 수 있나요? 자연수 곱해서 안 되죠. 얘 이 곱해 안 되고 삼 곱해도 안 되고 안 돼요. 그럼 얘는 뭐죠? 백을 곱하면 되겠죠. 백으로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럼 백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왜? 백을 십을 사로 나누면 안 떨어져요. 그렇죠? 나머지가 남아요. 그래서 십은 분모를 십으로 바꿀 수 없어. 사는. 자, 그러면 백으로 바꿔지나요? 백으로 나눠줄까요? 얘는 이, 팔, 이, 공, 얼마입니까? 얘는 오가 돼서 얘는 딱 떨어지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아, 얘는 이십오를 곱하면 몫이 이십오면 얘는 백이 될 수 있어. 그럼 얘는 일 곱하기 이십오 그래서 얘는 백분의 이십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요, 이제 소수로 바꿀 수 있죠. 얘는 소수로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바꿉니까? 영. 자, 두 자리죠. 그죠? 요거 두 자리니까 영이, 영이 두 개니까 여기 두 자리 써야 돼요. 여기 두 자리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뭐뭐 들어옵니까? 이십오죠. 그죠? 이십오. 다시 말해서 어떻게 됩니까? 영 점 이오다. 뭐가? 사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백으로 바, 분모를 백으로 바꾸고 이십오 곱해서 그래서 소수로 바꾸니까 영 점 이오가 되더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팔분의 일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얘 결국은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더하기 소수로 바꾸면 사분의 일. 자연수는 건드리지 마세요. 사분의 일을 소수로 바꾸니까 영 점 이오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소수로 바꾸는 건 어떻게 되느냐? 얘는 이와 사분의 일은 소수로 바꾸는 것은 자, 요거 이 더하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점, 요거 이오입니다. 요거 이오고 점 이오 이렇게. 즉 이와 사분의 일을 이와 사분의 일을 소수로 바꾸면 이렇게 된다. 어떻게 씁니까? 자연수는 건드리지 않고 요 분수 부분을 분모를 백으로 만들어서 소수로 바꿔서 넣고 다시 자연수를 더한다. 이렇게 우리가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요번에는요, 팔분의 일을 해볼게요. 자, 팔분의 일이다. 팔분의 일이다. 자, 팔분의 일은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백으로도 안 나눠져요. 나눠보세요. 안 되죠, 그죠? 떨어지지 않아요. 십은 물론 안 되고요. 나눠 떨어지지 않아요. 나눠 떨어지는 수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천은 되나요? 이거 외우세요. 천은 돼요. 팔, 일, 팔, 이, 공, 이, 십육, 사, 공, 오, 팔, 이, 사십. 딱 떨어지죠. 즉, 천을 팔로 나누면 몫이 백이십오니까 결국은 얘는 백은 안 되고, 자, 분모를 십, 백, 천, 만 이걸로 바꿔야 되는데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백이십오를 곱해서 천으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 두 개 곱하면 천이었죠? 그죠? 천. 그죠? 천분의 백이십. 자, 천은 영 점 하나, 둘, 세 개죠. 그죠? 그것이 백이십오 개니까 백이십오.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팔분의 일을 소수로 바꾸면 영 점 일이오다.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야. 아하, 그렇구나. 지금 분모를 어쨌든 간에 십이나 백이나 천으로 바꿔야 되겠구나. 그렇게 바뀌지 않는 것들은, 자, 예를 들면 삼분의 일이다. 얘는 어떤 수를 곱해도 십이나 백이나 천이나 만이나 안 돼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바꿀 수가 없어요. 얘들은 이렇게 바꿀 수 없고, 나중에 이제 중학교 가서 배우면 이것을 바꾸는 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러나 지금은 초등학교 때는 하지 않으니까 결국 뭡니까? 분모를 천, 얘는 천을 바, 천으로 바꿨고요. 얘는 십으로 바꿨고요. 얘는 백으로 바꿔서 즉 십이나 백이나 천으로 분모를 바꿀 수 없으면 이렇게 안 돼요. 그래서 바꿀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우리가 한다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걸 거꾸로, 여러분, 거꾸로 자, 영 점 일을 있잖아요. 소수를 분수로 바꿔볼게요. 소수를요. 영 점 일을 분수로 바꾸면, 자, 영 점 일은 뭡니까? 십분의 이죠. 그죠? 자, 이제 요거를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거꾸로. 거꾸로 가서 얘가 되는 걸 찾는 겁니다. 영 점 이는 십분의 이거든요. 자, 얘는 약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로 약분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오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요. 이 점 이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점 이오를 제가 분수로 바꾸면요. 얘도 마찬가지 이 더하기 초대하세요. 자, 자연수는 똑같아요. 초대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백분의 이십오죠. 자, 이제 얘는 이십오로 나눌 수 있죠. 그죠? 이십오로 약분하세요. 자, 분수로 바꿀 때 약분하세요. 이제 약분했죠? 그러면 이십오로 약분하면 일이고요. 사가 돼요. 그럼 다시 쓰면은 이와 사분의 일. 이렇게 소수를 거꾸로 분수로 바꾸는 작업. 이렇게 되죠. 자, 얘도 바꿔볼게요. 영 점 일이오를 분수로 바꿔봅니다. 어떻게 해요? 얘는 하나, 둘, 세 개니까 일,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얘 같은 경우는 뭐죠? 영 점 이오니까 하나, 둘이니까 일, 하나, 둘. 이렇게 바꿨잖아요. 그죠? 똑같습니다. 얘가 일, 오다. 자, 약분은 되죠? 얘는 백이십오로 나눌 수 있어요. 천을 백이십오로 나누면 팔이고요. 백이십오를 백이십오로 나누면 일이겠죠. 그래서 영 점 일이오는 거꾸로 얘는 분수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자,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작업과 소수를 분수로 작업, 바꾸는 작업은 여기죠. 그죠? 거꾸로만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것도 해볼게요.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영 점 일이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 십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영 점 칠이다. 그럼 얘는 뭡니까? 십분의 칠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영 점 오다. 그럼 얘는 십분의 오다 하는데, 자, 약분할 수, 분수로 나타낼 때는요, 기약분수, 약분을 다 해야 되거든요. 자, 오로 약분 되죠? 요렇게, 요렇게 써야 돼요. 얘는 약분이 안 되니까 그대로 두면 되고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일 점 칠이다. 그럼 얘는 뭡니까? 일 더하기 영 점 칠인데, 얘는 일 더하기 영 점 칠은 십분의 칠이죠. 그럼 다시 바꾸면 일과 십분의 칠. 이렇게 소수로, 소수를 분수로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또요. 영 점 영일이다. 그럼 얘는 바꾸면요, 백분의 하나, 둘, 하나, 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또요. 영 점 칠삼이다. 그러면 뭐죠? 소수점 밑에 하나, 두 개죠. 그죠? 그럼 얘는 분모는 뭐예요? 일, 하나, 둘, 영의 개수가 바로 소수점 요거의 개수죠. 그죠? 자, 하고 그 다음에 칠십삼. 이렇게 쓸 수 있다. 약분 안 되죠? 그죠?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 자, 영 점 이오 해볼까요? 영 점 이오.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 둘, 그러면 일, 하나, 둘, 백이라는 소리죠. 그죠? 이거 두 자리면 백이고요. 세 자리면 천이고, 한 자리면 십이라는 소리인데, 백분의 이십오야. 자, 약분 되죠? 얘는 뭐죠? 이십오로 약분 되죠. 그죠? 이십오, 이십오 약분면, 이십오로 나누면 일이고, 얘는 이십오로 나누면 사가 된다. 그래서 영 점 이오는 사분의 일로 우리가 바꿨을 수 있다 하는 거죠. 자, 세 자리 볼까요? 영 점 영영일. 자, 하나, 둘, 세 개죠. 그럼 분수로 나타내면 뭡니까? 하나, 영이 하나, 둘, 셋, 그리고 한 개죠. 그게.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고요. 영 점 영육일. 자, 소수점 하나, 둘, 세 개죠. 그럼 분수는 무조건 분모는 하나, 둘, 셋 이러고요. 얘 그대로 쓰죠. 육십일. 자, 약분 안 되면 그대로 두면 됩니다. 자, 영 점 일이오. 아까 했죠, 그죠? 얘는 천분의 하나, 둘, 세 개니까 일, 하나, 둘, 셋. 천분의 일, 이, 오. 자, 약분됩니다. 얘는 백이십오로 나눠지거든요. 나누면 이거 백이십오로 나누면 아까 했죠? 팔이다. 그래서 이렇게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작업을 여러분들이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거 한번 볼게요. 오십분의 삼. 자, 얘는 십으로 만들 수 없고 백으로 만들 수 있죠. 곱하기 이 하면 되잖아요. 그럼 백. 얘 곱하기 똑같이, 똑같이 이 곱하면 여기다 이 곱해야 되죠. 삼 곱하기 이, 육. 자, 얘를 소수로 나타내면 소수점 두 개죠. 그죠? 영 점 일 그리고 육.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어, 영 점 삼이사를 얘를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면요. 이게 뭡니까? 소수점 하나, 둘, 세 개죠. 그죠? 그러면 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삼, 이, 사. 이렇게 우리 쓰는 거거든요. 알겠습니까? 자, 이래 놓고요. 나눠지겠죠. 그죠? 얘 사로 나눠져요. 자, 삼백이십사를 사로 나누면요. 삼백이십사를 사로 나누면 사, 팔이 삼십이. 사니까 일, 사, 영이 되니까 얘는 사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팔십일이고요. 자, 천을 사로 나누면 이백오십이죠. 더 이상 약분할 게 없죠. 그죠? 얘가 분수로 나타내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약분할 건 다 하고 해야 돼요. 그래서 영 점 삼이오는 이렇게 바꿨다가 약분할 거 뭐로 약분합니까? 삼백이십사와 천의 최대 공약수 약분합니다. 최대 공약수 사거든요. 그래서 사로 약분하면은 분모 분자를 나눠주면 이백오십은 팔십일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